취업은 해커스, 어, 대기업 해커스, 어, 공기업 해커스, 어, 최종 합격해버렸어, 어, 가자!
핵심 가치 네 가지 중에서 여러분들 어떤 것들을 가장 잘 어, 실천을 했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까? 물어보고 있어요. 그래서 핵심 가치가 여러분들의 본인의 가치관과 열정 뭐 이런 부분들이 있죠. 어디에 가장 부합해요? 그런 것들 체크하시고, 그리고 이제 원칙, 도전, 전문, 변화 이런 부분들 보고자 함이죠. 그래서 이때는 핵심 가치 뭡니까? 이거 물어보고 있고요. 그리고 어떻게 실천했습니까? 라는 부분들이 딱 직관적으로 드러나야 됩니다. 이걸 통해서는 어떻게 서술해 나가느냐에 따라서 직무, 그 다음에 조직 모두 다 여러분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가치는 결국에는 은행에 들어와서 여러분들이 행할 모습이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내부적으로 외부적인 고객들에게 좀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 그래. 은행에서 활용될 수 있는 가치들을 적으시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여러분들 혼자 개인의 사례를 적으셔도 괜찮지만 저는 항상 협업을 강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왕이면 개인의 사례도 좋지만 같이 함께 해나갔었던 그런 사례가 있다면 보여주시면 더욱더 좋겠다, 그 얘기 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요 핵심 가치 네 가지를 조금만 더 제가 분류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고객과 연결된 거라면 여러분들 고객은 외부 고객, 내부 고객 양분해서 좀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손님만, 진짜 우리 외부에서 찾아온 고객만 고객이 아니라 동료도 내부 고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을 우선시해서 생각하고 무엇인가를 이루어냈던 그런 행동한 경험이 있다면 보여주시면 좋겠고요. 예컨대 어, 그냥 단순하게 설명드릴게요. 아르바이트를 했었는데 고객들이 어, A라는 불만사항을 꾸준히 뭐 제기를 해왔다라든가 아니면 내가 이렇게 지켜봤는데 아, 이 부분이 고객들에게 좀 불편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하는 것들을 먼저 이렇게 개선할 수 있죠. 그런 거 있으면 말씀해 주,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원칙 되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의 동아리나 학회나 뭐 어떤 모임이라든가 기타 등등에는 그들만이 가지고 있는 룰이라는 게 존재해요. 그걸 반드시 지켜서 신뢰를 쌓았어요 라는 느낌 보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문성도 선도하는 이미지, 즉 금융을 선도해라 그런 느낌들 앞에 다 나왔잖아요. 그죠? 우리 일 강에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걸 선제적 대응해야 되고 금융과 관련된 경험으로 조금 풀어나가 주시면 더욱더 좋죠. 이 부분은. 그리고 마지막 혁신을 통해서 미래 가치를 창출하는데 그 미래 가치는 금융적인 미래 가치일 수도 있고요. 또는 부가가치가 될 수도 있고 뭔가에 대한 효율화를 꾀할 수도 있고 어, 되게 최적화, 막 기타 등등 되게 긍정적인 발전 양상과 관련된 부분들이 있거든요. 음, 그런 것들. 그래서 결론은 이겁니다. 회사의 상황과 은행의 업황 사전 분석해서, 이거 분석하셔야 됩니다. 그냥 쓰시는 거 아니에요. 분석해서 내가 어떤 것과 가장 잘 닮아 있고 내 경험에 가장 부합하는지 그런 것들을 찾아서 함께 요것과 연결해서 작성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 얘기 드릴게요. 그래서 단순히 이거 딱 보고 어 그래 나 전문성 있어. 그거 막 적어야지. 그런 게 아니라 회사의 상황, 우리 은행을 둘러싼 상황, 그 다음에 이제 은행을 둘러싼 상황, 그런 것들을 보면서 이거 중요해요. 그렇게 풀어나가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어, 고객의 원칙과 관련된 문제들이 금융상품으로 이루어진, 금융상품으로 불거진 지금의 케이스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고객에게 신뢰를 뭐 어떻게 끼치면 좋을까, 어떻게 선보이면 좋을까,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게 되었고 라고 하는 게 이제 요것과 연결되는 거죠. 그리고 내가 그와 관련된 경험이 있다면 거기서 보여주는 것, 그게 이제 연결되는 거라는 겁니다. 음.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 요 문항은 어, 제가 세 단계로 나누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게 조금 더 효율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조화를 서론, 본론, 결론으로 지어서 어, 삼 분해서 말씀드리고요. 소제목 반드시 적어주세요. 그래서 서론 부분에서는 그래, 내가 생각하는 중요 핵심 가치와 그에 따른 이유는 다음과 같다라고 여기서 이제 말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해당 가치가 은행과 또는 직무 수행할 때 왜 필요한지 그런 부분들을 근거로 들어서 나 이거 중요하게 생각해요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본론에서는 핵심 가치 실천 경험을 적습니다. 여러분들 경험 사례 적으실 때는 반드시 그 어떤 <laughs> 경우에도 예외 없이 저는 항상 어, 두괄식으로 적으세요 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요 앞에는 항상 결과부터 이거 어땠어요 라고 이제 얘기를 해주는 거죠. 그리고 나서 당시 상황, 여러분들의 행동, 그리고 이제 음, 여기서는 성과 위주입니다. 성과 위주. 근데 요때 성과는, 요 결과는 단편적으로 눈에 보이는 어떤 것이고요. 이때의 성과는 조금 다른 부분인 게 여러분들이 한 단계 더 도약했을 때 뭔가 성장점 생긴 것들, 그거를 정성적, 정량적으로 풀어주는 것이 요 성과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뭐 일 등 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앞에서 기술하시면 되고요. 여기서는 조직가치적으로 또는 나의 내부적인 어떤 성장, 그게 역량일 수 있어요. 그런 것들도 배양이 되었다면 여기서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를 통해서 저는 이런 걸 느꼈고 또는 어떤 교훈이 배양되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 결론에서는 그래, 입행 후에는 이러한 것들에 대한 어, 뭔가 동상황이 왔을 때 이게 발현이 된다면, 이런 가치들을 내가 실행한다면 이러이러한 기대 효과를 또는 이러이러한 이점을 어, 거둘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더욱더 어떻게 성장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마무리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